여러분들께서 그 쌀을 그 왼손으로 그 한 줌을 쥐어서요, 둥근 그 흰 접시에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주방 그 한 곳에 그 목요일까지 그 두시면 되는데요. 금요일 날 그 초하룻날 그 밥을 할 때 그 섞어서 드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또 정월 달의 그 수축기에 하게 되는, 비록 그 다른 그 작아지지만은 그 풍요를 키워주는 멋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의 정월의 그 수축기, 달의 그 수축기에 우리가 이렇게 쌀을 왼손으로 이렇게 한 줌을 쥐어서 또 둥근 흰 접시에 담아두게 되면 이때는 그 오행 목 그리고 오행 그 화의 조화를 더욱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쌀은 그 땅의 기운을 그 품고 있습니다. 왼손으로 그 한 줌을 주게 되면 미래의 그 재물운을 부르는 그 풍수작용이 또 형성이 됩니다. 천간의 그 을목이 지지의 그 사화라고 하는 그 불의 기운을 그 키우듯이 쌀의 기운이 그 점점 풍요로 커져가면서 그 돈복을 형성하는, 이렇게 그 재물이 커지는 그 시각적인 의미가 또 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. 정월 그 수축기의 그 재물 손실을 또 방지를 해줍니다. 또 초하룻날 또 재물운을 크게 그 키워주게 됩니다. 달이 점점 그 어두워지는 이 정월의 그 수축기, 금음으로 향하는 이 시기는 우리가 그 재물의 그 흐름이나 또 기운이 축소되거나 또 약해지지 않도록 또 신경을 써 주어야 합니다. 이때 그 쌀을 그 한 줌 쥐어서 그 흰 접시에 놓으면 또 돈이 그 줄어드는 것을 또 막아줍니다. 금전적 기운이 그 새로운 달이라고 하는 그 음력 이월에 강하게 또 유입될 그 돈복 맞이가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초하룻날 이 쌀을 밥에 또 섞어서 먹게 되면 그동안 쌓아온 그 재물운이 또 우리 몸으로 또 흡수되는 그런 풍수작용이 생기게 됩니다. 주방이라고 하는 그 공간은 또 오행 화기운이 강한 곳입니다. 재물을 또 끌어당기는 그 강한 돈복의 힘을 생성을 해줍니다. 초하룻날 이렇게 그 밥을 해서 드실 때 그 섞어서 드시게 됨으로써 또 돈이 몸 안에 그 직접 흡수가 되는 그런 그 풍수적 또 상징적 작용이 또 생기게 됩니다. 이렇게 그 정월 달의 그 수축기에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으로 쌀 한 줌을 집어서 그 둥근 흰 접시에 담아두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 방법으로 정월이 지나고 그 음 이월이 시작되는 그 이 시기에 또 크게 강력하게 돈복을 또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